가짜 미끼를 사용하는 루어 낚시는 중세 유럽에서 시작해 세계 곳곳에서 발전을 거치며 이십 세기에 이르러 현재와 같은 다양한 루어로 변모했다. 상처 입은 물고기의 액션을 정확히 묘사하기 위해 나무를 깎고 발색 효과를 위해 사탕 포장지를 덮어씌우는 등 끝없이 진화하는 루어, 루어 낚시의 플러스 알파는 계속되고 있다. 플러그와 스푼, 스피너, 지그, 소프트베이트 등 다양한 루어의 종류. 상처 입은 물고기, 죽어가는 물고기의 형상, 빠르게 도망가는 먹잇감 등 루어가 표현해내는 액션 또한 다채롭다. 하지만 이 루어를 빛나게 하는 건 angler의 몫. 적재적소에 맞는 루어를 선택하고 그에 맞는 액션을 운용함으로써 루어 낚시 또한 알파가 시작되는 것. 가공할 만한 위력을 가진 낚시계의 최대 병기, 루어 낚시의 무한한 가능성, 알파는 이미 시작됐다. 루어 낚시를 빛내줄 민물 루어 낚시의 주인공,
쏘가리, 쏘가리!
쏘가리 낚시 최고 기록 보유자 구성진.
우와, 자! 쏘가리!
쏘가리 낚시 전문가로 쏘가리 낚시의 진수를 보여줄 구성진. 바다 루어 낚시를 빛내줄 주인공 찬사마 박경찬.
왔어! 왔어! 아하!
탑클래스 시즌 원 투로 신뢰감을 쌓아온 박경찬. 도전과 긍정의 아이콘 박경찬의 낚시는 계속된다. 배스 루어 낚시를 책임질 주인공 이성주. 크랭크베이트 최강자 은둔고수 이성주의 배스 낚시를 기대해도 좋다. 세 명의 주인공과 함께 알파가 시작된다. 겨울과 봄이 교차하는 삼월 초, 알파의 시작을 열어줄 주인공, 기다렸던 그 얼굴 은둔고수 혹은 크랭크베이트 강자라 불리는 이성주, 배스 루어 낚시의 첫 스타트를 위한 준비가 한창이다. 그의 든든한 지원 사격이 되어줄 루어들과 함께 포인트로 향한다.
어떤 루어가 히트루어가 되어줄지 예측 불허의 루어 낚시가 안겨주는 설레임과 긴장감이 좋은 이성주. 해질녘 피딩 타임을 집중 공략하기로 한다.
이 겨울 끝자락에 있는데 바이브레이션이 의외로 초봄에도 은근히 활약을 하더라고요, 이 녀석이.
다양한 루어로 포인트를 탐사해 나가며 패턴을 찾아가는 이성주.
왔어!
이때 찾아온 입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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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좋아.
타고난 사냥꾼 배스가 모습을 드러낸다.
싸! 어후! 아우, 힘들다, 힘들어. 한 마리는 낚기가 진짜 힘드네. 자, 한 삼십오 되겠는데요. 음, 바이브레이션을 lift and fall, 들었다 놨다 하는 액션으로 한 마리 낚았습니다. 아, 진짜 힘들게, 힘들게 낚았습니다. 어, 지금 이 시즌에는 뭐 이 정도면 평균, 평균 씨알이죠. 지금 배를 보니까 산란이 임박해갖고 배가 빵빵하네요.
바이브레이션에 초범 배스가 나와줬다. 사운드와 진동으로 강렬하게 어필하는 바이브레이션의 lift and fall 액션이 배스를 유혹해냈다. 다음 날 잔뜩 흐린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한다. 출조를 포기할 수 없는 이성주. 워킹 낚시 대신 벨리보트 낚시로 날씨를 극복해보고자 한다.
아이고, 날씨가 좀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많이 흐리네. 어, 오전에 비가 많이 내려서 상황이 상당히 안 좋아 보이는데, 혹시 초반에 내리는 비는 수온을 올리는 비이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고, 네, 모르겠습니다. 한번 나가서 상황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자, 벨리보트를 이용해서 낚시를 해볼 건데요. 이 저수지 특징은 갈대가 잘 발달되어 있고 수초가 많습니다.
연안에 발달된 갈대와 수초, 가능성이 많은 포인트다. 벨리보트를 이용해 다양한 포인트를 눈여겨보는 이성주. 루어 선택에서부터 포인트 선정까지 봄철 배스의 특성을 철저히 고려해야 한다.
장애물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시기인 만큼 연한 수초에 바짝 붙여 공략을 시작하는 이성주. 월동처인 깊은 수심층에서 얕은 곳을 찾아 일진일퇴를 반복하는 시기. 침착하게 패턴을 찾아간다.
잡습니다. 자, 아, 드디어 한 마리.
힘든 상황 속 찾아온 입질.
어우, 어우, 작은데 힘이 장사입니다, 장사. 자, 이리 와라. 아이고, 그것도 살짝 걸렸습니다, 살짝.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자, 아이고, 민망한 배스 너무 작습니다. 지금도 연안에서, 연안에서 입질을 받았는데, 아, 바이브레이션을 들었다 놨다 했을 때, 딱 들 때 입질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도 바이브레이션 플러그가 통했다.
다시 한 번 더. 이게 단순 릴링보다, 아, 들었다 놨다 그 액션에 지금 반응을 합니다. 처음에는 계속 단순하게 그냥 수평으로 감았는데, 그냥 완전히 폴링 시킨 다음에 들었다가 놨다가 그 액션에 반응해 줍니다.
바이브레이션 플러그 패턴을 찾았다.
너무 작아갖고 달린지를 잘 몰랐습니다, 솔직히. 그냥 입질도 턱 하는 입질도 없었고 그냥 달려있는 입질. 아유, 낚시가 힘들겠습니다, 오늘. 활성도가 없다 보니까 확 덤비지는 않습니다, 지금. 슬쩍 와서 그냥 물고만 있는 입질.
비가 오는 가운데 공략을 멈추지 않는 이성주. 이심전심 다른 angler를 보니 반갑다. 말없이 다른 angler의 조과를 빌어주며 공략을 이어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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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왔어!
꽤 강한 파워.
왔어!
이번 녀석은 다르다.
아, 이거 뭐야. 밑 걸렸나? 오, 아우! 아!
안타깝게도 빠지고 말았다.
아!
와, 완전히 밑걸린 것처럼 입질이 들어왔는데, 어, 밑걸린, 완전히 밑걸린 느낌이었는데 꾹 하더니만 빠져버렸습니다. 아, 오늘 왜 이래? 아, 죽겠네 정말. 아쉽습니다. 아,
심기일전, 상류 물골 지역 탐사를 이어간다. 바이브레이션은 캐스팅 시 공기 저항이 낮아 롱 캐스팅에 뛰어난 것이 강점. 봄철 광범위한 탐사가 가능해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었다.
자, 비 오니까 모자를 쓰고.
점점 더 굵어지는 빗방울, 시야 확보가 어려워지는 상황. 하지만 쉽게 포기할 수 없는 것이 angler. 마지막 입질을 기다려보지만 비는 더욱 거세진다. 떠나야 하는 순간임을 직감하는 이성주. 마지막까지 캐스팅을 멈추지 않지만 다음 출조를 기약한다. 불과 일주일 사이 포인트엔 봄 기운이 가득하다.
아, 여기가 장성하고 고창하고 중간에 있는 작은 소류지인데요. 이 저수지의 특징은 어, 상류는 버드나무가 잘 발달되어 있고요. 하류는 고사목이 많이 자빠져 있고, 이 저수지가 왜 평지형, 계곡형처럼 보이지만 수심이 얕고 평지형 저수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스의 매복처가 많은 good 포인트. 추위에 위축되었던 배스가 산란을 준비하는 시기. 배스의 은신처를 중심으로 공략을 시작하는 이성주. 상류에서 연안으로 내려가면서 스피드한 탐사를 계속한다. 일주일이라는 시간 경과. 오늘 히트루어는 무엇이 될지 기대되는 이성주.
왔어!
이때 찾아온 입질.
어휴, 작은데 힘 많이 쓰네.
채비 교체로 이어진 조과 이성주의 전략이 통했다.
자, 어렵게 작지만 한수했습니다. 아, 오늘 첫 배스네요. 계속 그 섀도우 쓰다가 숏 바이트 나서 바이브레이션을 바꿔서 고속 릴링에 넣은 녀석입니다. 자,
전천후 루어 바이브레이션 플러그답다. 깊은 수심층 위주로 반응하던 양상이 사라지고 깊은 수심층과 얕은 수심층 모두에서 배스가 확인되는 시기. 폭넓은 탐사에 집중하는 이성주.
바닥에서 천천히 최대한 느리게 바닥을 살살 긁으면서 오고 있습니다. 지금 왔어.
다시 찾아온 입질.
아, 오, 오, 감지 마라. 응. 오, 사이즈 좋나? 아이고, 좀 작네. 아이고, 살짝 걸렸어. 아, 아, 먼저 캐스팅에 숏 바이트 나가지고 좀 더 느리게 바이브레이션을 운영했더니만 바이트, 바늘 걸림이 확실히 됐네요. 아이고, 한 삼십? 삼십 정도 되겠네요. 자, 또 한 수 했습니다. 자,
적절한 루어 운용, 알파는 그렇게 시작된다. 오늘의 히트 루어, 독특한 rattle음과 강한 떨림, 장거리 캐스팅에 강점을 지닌 바이브레이션 플러그다. 공격하는 범위 내에 배스가 있다면 바이브레이션 플러그처럼 효과적인 루어도 없을 만큼 빠른 속도의 게임도 가능하다.
왔어.
다시 찾아온 입질.
와, 오, 오, 사이즈 좋다. 오, 힘쓰는 거 봐. 야, 감으면 안 돼. 이리로 나와.
녀석들의 파워가 만만치 않다.
아이고, 씨. 왜 이렇게 힘을 써, 녀석이. 사이즈도 안 크면서.
봄철 배스 특유의 파이팅이 짜릿하다.
자, 아이고, 비늘 고만고만한 녀석들입니다. 자, 또 한 수 추가했습니다. 바이브레이션을 이게 아까 아침에는 좀 빨리 감았었는데 지금은 좀 천천히 감았습니다. 천천히 감았으니까 이제 바이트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바이브레이션의 위력을 실감한다.
배스가 산란을 준비하는 시기, 한 곳에서 집중하는 것보다는 광범위한 범위를 커버하는 패턴이 주요하다. 봄철 포인트 탐색용으로도 손색없는 바이브레이션 플러그로 탐사를 이어가는 이성주.
자, 여기 지금 제 방 좌측편으로 넘어왔는데요. 지금 여기 수초가, 육초가 좀 잠겨 있고, 어, 좀 요 앞에는 수심이 좀 얕습니다. 그래서 바이브레이션으로 멀리 장타를 쳐서 지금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릴링은 아까처럼, 음, 낚은 녀석처럼 이제 천천히, 릴링 속도는 아주 천천히 감고 있습니다.
느린 템포의 steady retrieve로 활성도가 좋지 않은 배스의 입질을 유도한다. 다시 찾아온 입질.
아이고, 어, 여기 있는 녀석은 장사네, 장사. 어이구, 씨알이 작은데 장사에 장사. 어휴.
배스 낚시 고수도 속일 만큼 강한 파워로 무장한 녀석이다.
어, 아이고, 어떻게 또 고만고만한 녀석들이 나왔네요. 에이, 사이즈가 참 민망하네. 바이브레이션을 천천히, 아주 천천히 바닥에 가라앉힌 다음에 천천히 감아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와서 턱 하고 바이트가 들어왔는데, 에, 바이트 들어오는 게 아주 강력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미약하게.
작은 사이즈의 배스다. 사계절 전천후 루어 바이브레이션 플러그는 립이 없는 슬림한 바디로 캐스팅 시 바람의 저항을 받지 않아 비거리를 자랑한다. 또한 다양한 재질의 rattle이 내재되어 요란한 소리로 배스의 공격성을 자극하며 angler의 사랑을 받고 있다. 공략을 이어가는 사이 어느덧 해질녘이다.
이제, 자, 오늘 제가 주로 사용한 루어는 바이브레이션인데요. 아, 무게는 이분의 일 온스 십사 그램, 그리고 rattle이 아주 맑은 소리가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바이브레이션 특징은 장타가 진짜 잘 돼요. 그냥 슬쩍만 던져도 비거리가 상당히 많이 잘 나오는 바이브레이션입니다. 왔어!
다시 찾아온 입질. 녀석들의 파워는 여전하다.
자, 자, 아, 한 사십 조금 넘겠습니다. 지금 바이브레이션에 지금 해질 무렵에 예, 바이브레이션으로 한 마리 낚았는데요. 예, 장타를 쳐서 빠르게, 요번에는 역으로 이제 너무 천천히 운영하다 보니까 반응이 없어서 역으로 빠르게 한번 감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발밑에서 한 사자 되는 녀석이, 자, 이런 것이 이제 해질 무렵에 이제 얘네들이 이제 연안에 붙으니까 피딩을 한번 더 노려봐야죠.
빠른 액션에 나와준 사이즈 좋은 배스다.
지금 줄이 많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몇 마리 낚으면 꼭 줄을 이렇게 확인해야 돼요.
중간중간 채비 점검은 필수. 채비 운용에 빈틈을 보이지 않는 이성주. 고수는 고수다.
캐스팅 후 이렇게 완전히 가라앉은 다음에 살짝 들어서 자세를 갖춘 다음에 릴링을 하고 있거든요. 바닥에 가라앉은 상태에서 바로 릴링하면 거기에 있는 부유물이나 풀이나 바로 걸리기 때문에 에, 바이브레이션 액션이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착, 어, 착수와 동시에 살짝 들어서 자세를 잡아주는 겁니다. 맞습니다. 오! 발밑에서 쫓아와서, 쫓아와서 무는 게 보였습니다, 지금. 오, 힘이 장사입니다, 장사. 예, 여태까지 쫓아와서 발밑에서 물었습니다. 어우, 좋아. 샤!
발밑까지 쫓아 물어준 적극적인 녀석이다.
샤! 한 사십오 되겠습니다. 아이고, 이런 오후 피딩을 제가 노린 건데, 그래서 좀 배스다운 녀석이 한, 한 녀석이 나와주었습니다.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이브레이션을 착수와 동시에 릴링하는 게 아니라 바닥까지 가라앉은 다음에 거기서 바로 릴링하면 풀이나 이물질이 걸리기 때문에 액션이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대를 위로 살짝 쳐서 살짝 띄워서 거기서 릴링을 하시면 액션이 잘 나와서 어, 좋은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녀석이 쫓아와서 무는 게 보였습니다. 발밑에서 저 멀리서 발밑에까지. 왜, 왜 물었냐면 제가 서 있는 지점에서 바이브레이션이 오는 유형층이 갑자기 급변하니까 거기서 자기도 모르게 탁 공격을 한 거죠. 자, 알파!
브레이크 라인에서 나온 배스다운 배스다.
오전에는 느린 속도에 반응을 했고, 오후에는 또 왔어, 왔어. 아이고, 자라. 방금도 빠른 릴링에 설명 중에 또 한 마리 낚였습니다.
해질녘 피딩 타임도 얼마 남지 않았다.
왔습니다. 자, 왔습니다. 자, 왔습니다. 오우, 얘네들이 작아도 힘이 장사야.
피딩 타임, 입질이 이어진다.
우. 자, 자, 어, 한 일 차 브레이크 라인 그쯤에서 지금 바이트가 들어오는데, 어떤 녀석은 그쪽에서 쫓아와서 발밑에서 무는 녀석도 있고, 제가 생각하는 한 일 차 브레이크 라인에서 확실히 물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거기만 통과하면, 이게 지금 릴이 고속 릴이거든요. 칠, 칠 대 일 또 왔습니다. 자, 칠 대 일의 고속 릴로 빨리 가보니까 엄청 빨리 오는 거죠, 지금 바이브레이션이. 자, 오우, 힘이 양 작아도 얘들이.
바이브레이션의 강한 어필, 이번에도 성공적이다.
자, 아휴, 이렇게 작은 녀석인데 힘이 막, 아유, 피아노 소리를 냅니다. 피아노 소리를.
초봄 낚시를 플러스 시켜줄 바이브레이션 플러그의 위력을 실감했다. 총 삼 일에 걸친 이성주의 초봄 배스 낚시 탐사, 바이브레이션 플러그의 위력과 이를 빛나게 해준 angler 이성주의 지략, 루어 낚시를 플러스 시켜줄 새로운 루어 낚시 알파는 이제 시작이다.